안녕하세요. 와우넷 파트너 신현식입니다. 우리 십일월 이십일일 날 알고리즘 말씀을 좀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판매 알고리즘은 신음봉입니다. 이거. 네, 이거 보시면 그냥 삼 번이라고 할게요. 이백사십만 원이 수익이 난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이 번 알고리즘은요, 그냥 숫자 이 번입니다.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적에 그냥 이 번이라고 하시면 돼요. 네, 이 번은 요겁니다. 네, 네, 요, 요 백오십오만 원이 수익이 나온다는 거고요. 네, 그 다음에 일 번 알고리즘. 네, 요거예요. 요거 두 번째 겁니다. 요거 이게 일 번 알고리즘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리즘에 일 번을 할지 이 번을 할지 삼 번을 할지 이렇게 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